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여자이고 올해 결혼 3년차를 맞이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3살 연상이고 현재 저희 두 사람은 함께 온라인 쇼핑몰 하나를 운영하고 있어요. 주로 옷이나 여자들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팔고 있고요. 함께 일을 하게 된 지는 5년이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기 전부터 애초에 저희가 같이 어울리게 된 것은 사업 때문인 이유가 컸었죠. 저는 대학을 졸업하기 직전부터 피팅 모델로 일을 해왔습니다. 외모가 특출난 정도까지는 못 되었고 아르바이트를 하면 다른 곳들보다 돈을 더 많이 준다고 하길래 못 모르고 돈을 벌어보자며 시작했던 소소한 일이었어요. 학교 다니면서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는 와중에 돈도 잘 모이니까 쉽사리 일을 그만두지 않았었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공부보다도 쇼핑몰 피팅 알바를 하는 것에 더 흠뻑 빠져서 살고 있더라고요. 일을 잘해보고 싶어서 주변 직원 언니 오빠들 일거리를 도와드리기도 했고, 포장 알바가 모자랄 땐 자처해서 나서서는 포장일까지 도맡았어요. 그렇게 제 몸을 바쳐 일을 배워나간 후에야 20대 중반에 저만의 쇼핑몰을 차려보자는 용기를 얻게 되었죠. 용기만큼 실력도 있다고 자부를 했고, 그렇게 큰 성공을 바란 건 아니었지만 제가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가 분명하게 있었어요. 돈도 제법 많이 벌렸고 일이 갈수록 바빠지다 보니까 직원도 일부 거느리게 되더라고요. 피팅 모델을 하던 제가 어느새 피팅 모델을 겸한 사장님으로 불리고 있었고, 그 사이 취업을 한 대학 친구들은 저를 만날 때마다 부러워했죠. 학교 다닐 때 학점 관리를 제대로 안 한 듯 보여서 불안불안했는데 동기들 중에서 가장 빨리 사장님 소리를 들으면서 성공을 했다고 친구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던 제가 남편을 소개받게 되었어요. 저의 성공을 부러워하던 어느 친구 하나가 자신의 아는 오빠 중에 아주 괜찮은 사람이 있다면서 무턱대고 커피 마시는 자리에 남편을 초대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갑작스럽게 남편을 처음으로 만나게 되었는데 그 자리에서 대화가 잘 통한 덕분에 몇 번 더 따로 만나 데이트를 가져보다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아주 나중에 친구를 통해 얘기를 들어보니 저희 남편이 먼저 제게 대시를 하려고 친구에게 부탁을 했다 하더라고요. 저의 사진을 SNS로 먼저 봤다면서 말이죠. 의도가 어찌되었던 간에 저는 당장의 연애가 좋았습니다. 결혼 생각이 딱히 없었고 일이 더 중요했던 저였는지라 굳이 남편과는 진지한 미래에 관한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었고요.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인 듯 했어요. 그렇게 평범한 연애를 하면서 지내던 어느 날 남편이 일을 같이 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제 사업의 문제점을 조목조목 나열하면서 자신이 회사에 들어온다면 그런 문제점들을 다 보완시킬 수 있으니 믿어달라고 말이죠. 처음엔 기분도 나빴고 당연히 안 된다 거절을 했습니다. 직원들 간의 사이도 좋고 서투르지만 우리끼리 잘 해나가고 있는 사업이었는데 문제투성이라고 말을 하는 남편의 말이 기분 나빴고 무엇보다 저는 연인인 사람을 제 사업장에 들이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거의 2달 가까이를 절 설득해 보겠다면서 미친 듯이 사업 얘기를 꺼냈어요. 제가 기분 나빠한다는 것을 눈치챈 건지 말은 좀 더 부드럽게 하면서 어떻게든 함께 일도 성장시켜가며 미래를 그려나가보고 싶다며 결혼 얘기까지 꺼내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무작정 회사를 그만둬버리며 나 이제 백수야. 네가 책임져 주지 않으면 나 진짜 이대로 쭉 백수로 살다 망가질지도 몰라. 라고 투정을 부리는 듯 반협박을 하는 남편을 못 이겨 저희 사무실에 취직을 시켜줬습니다. 거의 허드렛 일, 그러니까 택배 정리하거나 고객 대응하는 것들을 해가면서 남편은 회사 내에 자잘한 일들을 맡았어요. 제법 열심히 일을 하길래 저는 남편에게 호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사람이 일 하나만큼은 똑부러지게 투정 안 부리고 하는 듯 보였고요. 그렇게 호감 가는 와중에 남편 또한 결혼 준비를 착실히 시작해보자면서 말을 꺼내왔는지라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는 바로 결혼을 했어요. 남편이 되었다고 특급 승진을 시켜준 건 아니었지만 웬만하면 몸을 안 쓰는 일을 맡게 하면서 좀 편하게 일을 하도록 제 딴에는 배려를 해주었고 남편도 그런 저의 의중을 잘 알았는지라 본인이 맡은 일을 끝까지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 부부가 같이 일을 한다고 해서 절대 동업자라고 남편을 칭하진 않았어요. 애초에 제가 시작한 일이고 저의 지분이 100%인 와중에 제가 하는 일도 몇 배는 더 많았었기 때문에 절대로 남편을 동업자라 보지 않았죠. 오히려 오랜 시간 일해온 동료들이 사장 부부라는 존재 자체를 불편해할까봐 직장에서는 웬만하면 남편과 서로 부부 호칭을 쓰지도 않으면서 칼같이 일에 집중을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결혼 전부터 짐작했던 시어머니 존재가 결혼 후까지도 참 사람을 곤란하게 만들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는 결혼 전부터 좀 성격이 유달리 별나셨습니다. 주제 파악을 제대로 못하는 아줌마셨다고나 할까요? 제가 며느리가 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인사를 드린 것도 아니었고 하다못해 여자친구라고 연락 한 번을 나눈 사이도 아니었는데요. 글쎄, 남편이 직장을 그만두고 저희 사무실에서 일을 시작한 지 딱 3달 정도가 되던 날 저희 사무실을 찾아오시더라고요.
그간 내내 오고 싶어 죽겠다며 남편한테 떼를 썼지만 남편이 본인 입장이 난처하다며 칼같이 거절을 해오자 혼자서 말도 없이 몰래 주소를 딸랑 찍고 찾아오셨던 겁니다. 그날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갑자기 밖에서 웬 아주머니가 유리창문을 두드리면서 문을 열어달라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주 가끔 사무실로 직접 물건을 픽업하러 오시거나 거래처에서 새로 나온 원단이나 샘플 홍보를 하러 직원분들이 사무실로 찾아오곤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과 저 또한 그런 일적인 관계의 분이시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사무실 안에 들어와서는 안녕하세요. 아유, 드디어 와보네. 라고 함박웃음을 지으시더니만 사무실 내 주변을 쓱 두리번거리다가 제 남편한테로 시선이 딱 고정되는 게 아니겠어요? 그 당시 남편은 사무실 내부의 허드렛 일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자기 아들이 구석탱이에서 택배 상자를 싸고 있는 걸 보더니만 시어머니가 손이 부들부들 하더라고요. 너 거기서 뭐하냐? 네가 왜 그걸 싸고 앉아있어? 라면서 급기야 남의 사무실에서 언성을 높이시더니만 여기 누가 사장이야? 사장이 누구냐고! 라면서 저를 찾기 시작하셨어요. 남편에게 시선이 고정된 순간 왠지 모르게 남편과 닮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의아하던 와중이었는데 저를 찾는 걸 보니 알겠더라고요. 저 사람이 남편의 엄마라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끝까지 모른 척을 하려고 했습니다. 공과 사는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짜고짜 왜 언성을 높이시냐며 여기 사람들 일하는 중인 거 안 보이냐면서 나가달라고 차분히 말씀을 드렸더니만 시어머니는 뭐가 어쩌고 어째? 나가달라니 내 아들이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모른 척을 해. 사장이 곧 결혼할 사람을 저렇게 대해도 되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순간 기분이 쎄했죠. 그 당시만 해도 저는 남편과 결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도 당장엔 뜻이 없었거든요. 어디서 그런 말씀을 듣고 오셔서는 남의 영업장을 방해하는 거예요. 내가 사장인데 내 동생도 가족도 아닌 남자친구를 더 어떻게 보살펴줘야 한다는 거세요? 라면서 오히려 어머님 말씀에 칼같이 반박을 하며 저 또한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러자 직원들도 말리고 남편도 말리는 상황에 이르렀고 시어머니는 상당히 당황한 눈치셨어요. 며느리가 될 애가 고분고분하게 내내할 줄 알았었는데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면서 자기 아들을 미래의 남편이 아닌 남자친구로 칭하니까 당황하셨던 것이었죠. 남편까지 나서서는 엄마, 나 잘려서 백수되는 걸 보고 싶어? 라면서 애원하자 그제서야 시어머니도 이 구역의 갑이 저라는 걸 아셨는지 아, 내가 착각을 했네. 난 또 괜히 우리 아들이 와이프 될 사람한테 구박을 받나 싶어서.
라면서 고개를 숙이더라고요. 그런 시어머니께 저는 다시 한번 와이프 아니고 여자친구라고요. 라며 쐐기를 박았고요. 시어머니를 모시고 나가는 남편을 보며 절대로 이런 집구석에 무슨 일이 있어도 시집에 가지 말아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내가 남이 뒤치다꺼리 하는 건 잘할 자신 있는데 시어머니 시집살이를 당하며 뒤치다꺼리 하는 것만큼은 죽어도 못 해먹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저는 그로부터 2년 정도가 지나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참 웃기죠. 제가 생각해도 너무 얼척이 없는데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혼전 임신을 했거든요. 둘 다 회식을 하고서 술김에 일을 저질렀고 쌍방의 잘못이었기 때문에 누굴 탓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남편과 신혼집부터 구하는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당연히 애를 가진 딸을 생각해서 혼인을 허락할 수밖에 없으셨고 자신의 아들이 다니는 회사 사장인 저하고 결혼을 한다고 하니 저희 시부모님께서도 절대로 결혼을 반대하지 않으셨어요. 졸지에 혼전임신인데 양가 집안의 허락을 아주 가볍게 받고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 후 저의 삶은 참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혼자로 싱글인 채 연애만 하면서 일에 치중하던 삶은 더 이상 누릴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배는 불러오고 몸은 더욱 피로해짐과 동시에 옆에서 남편은 자꾸 일을 쉬라면서 혼자서 쇼핑몰 운영에까지 손을 대보겠다고 하는데 사방팔방으로 저의 적들만 있는 기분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곧 태어날 내 아빠고 그동안 허드렛 일과 작은 사무일까지도 열심히 해온 남편이었으니까 잠시 사업을 맡겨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로 인수인계를 잠시 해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혼자서 집에서 휴식을 많이 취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한 번은 저희 직장에서 오래 다녔던 직원 하나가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러더니만 글쎄 일을 그만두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 긴 시간을 함께 일해온 동료가 말이죠. 왜 그만두려 하느냐고 조심스레 물어봐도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그냥 힘들다고 하소연만 하길래 혹 경쟁업체로 스카웃이라도 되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더 이상 물어보지는 않은 채 앞날을 열심히 응원만 해주며 좋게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함께해온 직원들이 사표를 내는 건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잠시 태교를 위해 회사를 나가지 않았을 뿐인데 무려 2명의 직원이 추가로 사표를 냈고 그렇게 저는 총 3명의 오랜 직원과 얼떨결에 작별 인사를 해버리고야 말았어요. 그제서야 저도 아차 싶더라고요. 남편이 경영을 잘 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 말입니다. 그래서 그날부로 바로 쇼핑몰에 다시 출근을 했고 열심히 그간 어지럽혀진 회사 분위기를 살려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갑자기 출근을 같이 하자며 집에서 나서는 저를 보고 남편도 상당히 당황하고 난감해하는 표정이었는데 뭐 문제 있어? 내가 내 회사 간다는데?
라면서 카리스마 있게 수어대니 남편도 찍소리를 못한 채 저를 쫄래쫄래 따라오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다시 강제로 일을 시작했고 아이를 낳고 나서도 지난 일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웬만하면 제 손으로 회사 일을 책임지려 했습니다. 사소한 고객 응대 문제부터 시작해서 택배사 비용 처리 문제까지 모조리 다 웬만하면 저를 거쳐 일이 진행되도록 만들었고 점점 남편이 설 자리는 줄어들게 되었죠. 애초에 비중 있는 자리를 탐하며 들어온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남편은 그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디냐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시어머니는 달랐습니다. 도대체 며느리 회사에 뭐 그리 관심이 많으신 건지 회사에 주기적으로 찾아오시더라고요. 그것도 미리 약속을 하지도 않은 채로 마실 나가다 들렸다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렇게 오셔서는 가운데서 진두지휘를 하고 있는 저를 보면 아유, 우리 며느리는 참 독하다 그려 라는 말로 제 빈정을 상하게 만드는 것은 물론이고 직원들 앞에서 저를 민망스럽게 만들곤 하셨습니다. 여자가 일을 열심히 하면 독하다는 소리를 들어야 하는 거냐며 시어머니께 빈정거리며 대놓고 물어보기도 했는데 그러면 시어머니께선 꼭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유, 일을 열심히 하는 건 문제가 아니지. 남편을 얼마나 우러러 공경하는가 아닌가 이게 문제지. 라고 말이죠. 그러면 또 남편은 엄마! 하면서 시어머니를 억지로 데리고 나갔고 그러면 한동안 사무실의 분위기는 텁텁했습니다. 숨이 꽉 막힌 듯 했죠. 직원들은 제 눈치를 보고 저는 또 저대로 시어머니께 받은 스트레스가 날이 서서는 직원들에게 은연중 화풀이를 해댔고 그렇게 저희 회사는 점점 망가져갔어요. 여전히 수익은 벌어들이고 있는 회사였지만 뭔가 대체적으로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처음으로 일을 쉬어봐야겠다는 생각을 자진해서 하게 되었어요. 너무 지친 상태에서 직원들도 나와 시어머니의 진상짓으로 인해 직장 내의 불편함이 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누구에게도 좋을 것이 없다는 판단하에 나만 회사를 나오지 않는다면 시어머니도 무턱대고 회사를 나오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저의 계획을 말했고 시어머니가 절대로 회사에 발을 디디게 하지 않겠다는 전제 조건을 내건 채 남편에게 사업을 맡기기로 결정을 했어요. 남편은 동의를 했고 둘이서는 공과사를 구분하자면서 고용 조건이 담긴 각서까지 썼습니다. 그러고 나니 저도 마음 한켠이 편안했어요. 시어머니가 회사에 오지 않는다면 직원들 사기도 올라가고 좀 더 잘 돌아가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러는 참에 아이를 보면서 몇 달 좀 쉬다가 예전에 회사를 그만두었던 애 직원들에게도 연락을 해서는 어떻게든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돌아와 달라고 말을 해볼 참이었습니다. 예전처럼 서로 도와가며 열심히 일을 해보자고 말이죠.
하지만 그걸 계기로 저는 뒷목을 잡을 수밖에 없는 일을 겪고야 말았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반전의 반전이 전 직원을 통해 들려오기 시작했거든요. 일을 쉬면서 몇 달 아이랑 진득하게 놀다가 하루는 전 직원을 만나기 위해 약속을 잡고 나갔었어요. 아이는 친정에 맡겨뒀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었고 전 직원과 오랜만에 술도 마시며 허심탄회하게 수다를 떨어보고 싶었죠. 그간에도 간간히 연락을 조금씩 해오기 있었기 때문에 서운한 건 없었고요. 그런데 만나자마자 술 한 번 거하게 마시자는 직원이 글쎄 "시어머니 좀 어떻게 해봐" 라며 하소연을 하듯이 털어놓는 게 아니겠어요? 글쎄 우리 시어머니가 제가 태교를 한다고 잠시 회사를 안 나갔던 사이에 제 시누이까지 대동을 해서는 사무실에 매일같이 찾아와선 자진해서 잡일을 도맡으며 알바 비용을 달라고 청구를 해왔다더군요. 급기야 시어머니는 젊은 사람들 틈에서 분명히 박스 포장을 담당하고 있는 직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진해서 그 일을 돕겠다고 나서더니만 인건비를 지불하라 요구를 하셨고요. 그도 모자라 남편이 자기 아들이라면서 마치 사장 엄마라도 된다는 듯이 사무실 내에서 갑질을 하고 직원들에게 개인 심부름을 시켜왔다는 겁니다. 하다못해 자기 딸이 생리를 하는데 어째 사무실 안에 생리대 한 개가 없냐면서 남편보다 높은 직급의 직원한테 생리대를 사오라고 시켰더라고요. 그걸 회사 카드로 사라면서 남편이 법인카드를 내밀었고 말입니다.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제가 분명 회사로 복귀했을 때에는 시어머니는커녕 시누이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다 알고 보니 제가 회사에 출근을 한다면서 남편이 미리 선수를 쳐서는 시누이랑 시어머니한테 출근하지 말라고 알려줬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감히 시누이까지도 내 사업장 안에 발을 디뎠을 줄이라고는 감히 상상을 못했고 말입니다. 내 직장에 멀쩡한 직원들을 갑질로 일삼다가 그만두게 한 것도 모자라 급기야 자기 딸내미 데려와 알바 비용을 받으면서 일을 했다는 시어머니의 과거 일을 들으니 분노가 솟구쳤습니다. 하다못해 또 다른 직원들한테는 자기 생일이라서 일은 못하겠지만 경조사비를 줘야 하는 게 아니냐면서 궁시렁거리다가 남편과 시누이 그리고 시어머니 셋이서만 점심시간 4시간을 비우면서 호텔에서 식사를 했다더군요. 그걸 세무일을 담당하는 직원이 카드 내역을 뽑다 알게 되었고 이걸 저한테 말하려고 했으나 남편이 그 전에 일을 그만뒀으면 좋겠다며 먼저 해고 의사를 밝힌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더러워서 피한다며 사표를 낸 것이었고요. 정말 저로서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었더라고요. 그리고는 순간 기분이 쎄했죠. 설마 내가 회사를 가지 않고 있는 지금도 이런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나 싶어서 말입니다.
일단 전 직원의 말을 모두 녹음해 놓음과 동시에 증거 자료가 될 수 있는 문자 내역들까지 싹 다 모았어요. 밖에서 거래처를 돌고 있는 직원한테 주변 온 매장을 들려 법인카드로 자기 옷도 사와달라고 시킨 시누이 문자도 제 핸드폰에 전송받았고요. 저 임신했을 때 시댁 식구들이 점심값으로 매번 두당 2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비용을 잘만 썼다는 영수증까지도 파악을 해서는 저희 쇼핑몰 담당 세무서에 가서 지난 내역을 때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싶어 날짜를 정해둔 뒤에 저와 가장 오래 일을 했던 전 직원과 함께 불현듯 사무실을 찾았어요. 정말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않은 채 불현듯 말입니다. 직원은 저를 대신해 뒤에서 따라 들어오며 핸드폰 동영상을 켰습니다. 사무실 내에 오피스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긴 했지만 사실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는 것인데 감시용으로 설치만 해놓은 것이었거든요. 그 사실을 남편도 알고 있었고요. 이미 시어머니께 단단히 화가 나서는 사무실을 들어가는 순간부터 심호흡이 가빠졌어요. 가까이 다가갈수록 익숙한 듯한 노인의 목소리가 쩌렁쩌렁하게 울려대고 있길래 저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추고 직원을 쳐다봤죠. 그러자 직원도 같은 마음이었는지 입모양으로 저 할망구고 왜 또? 라면서 인상을 찡그리더라고요. 그리고 전 사무실 문을 열자마자 바로 앞 가운데에 제 책상에 떡하니 앉아서는 과자를 뜯어먹으며 옆에 있는 직원에게 잔소리를 퍼붓고 있는 시어머니를 마주봤고 그 순간 이런 삐리리 너 거기서 안 튀어나와? 라면서 달려들어 시모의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겼습니다. 바로 옆 택배를 싸는 곳에는 세월아 네월아 지 오빠랑 수다를 떨며 박스 포장을 하고 있는 시누이의 눈을 마주치자마자 잡고 있던 시어머니의 머리채를 놓아버리며 그것들한테로 밀어버렸어요. 졸지에 시어머니는 제자리에서 사장마냥 갑질을 하고 있다가 진짜 사장이 나타나자 간이 콩알만해져서는 도둑년 마냥 눈치를 보며 어쩌면 좋아 이를 어째 라고 오도방정을 떨기 시작했고 옆에서 남편은 뒤에서 동영상까지 촬영하고 있는 그만둔 직원을 확인하고서 여보, 일 키우지 말자. 진짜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우리 일 도와주러 오신 거야. 잠깐 봉사활동만 하고 집에 가려고 하셨어. 라면서 저를 달래기 시작했죠. 하지만 다 소용없었습니다. 이미 내 자리에 앉아서 과자를 처먹는 모습부터가 일도 못하는 년이 사장의 며느리 덕을 단단히 보려 했다는 인상을 주기 충분했거든요. 그 순간 저는 남편에게 익히 제 사업을 잠시 맡기면서 작성했던 고용조건 각서를 떠올렸습니다. 절대로 시어머니를 내 사무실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그걸 철저하게 무시를 한 채 자기 가족들을 사적으로 사무실 내에 불렀다는 사실이 절 더 이상 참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그 아까운 박스를 들어선 남편과 시어머니 그리고 시누이의 얼굴을 향해 날리면서 말했어요.
니들 이제 다 끝났어. 남의 사업장에서 남의 법인카드로 호텔도 들락거렸었다며? 이 거지 새끼들, 내가 니들 같은 거지들 구원해주려고 이 사업을 한 줄 알아? 니들 싹 다 횡령죄로 고소해버릴 줄 알아. 라고 소리쳤죠. 그 순간 뒤에서 한 직원이 와우! 라면서 저의 말에 동의함과 동시에 응원을 하는 감탄사를 내뱉었고 동영상을 촬영 중이던 전 직원은 그 말에 빵 터져 웃어버리고 말았죠. 그러자 이를 우째! 라며 불안해하던 시어머니는 자존심이 퍽 상하셨는지 너는 내가 네 시어머니인 걸 잊은 거야? 사장이면 다야? 겨우 푼돈 쥐어주는 사장 주제에 시댁 식구들을 이렇게 대하면 어째? 버르장머리 없는 년! 라면서 큰 소리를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신 아들이랑도 각서도 작성했으니까 그런 건 나중에 법원 가서 판사한테 짓거리세요. 당신들은 오늘부로 나한테 위자료 청구하는 민사소송에 횡령죄로 형사고소까지 받을 각오하고 살아야 할 거야. 내가 당신들만큼은 남의 돈을 훔쳐 쓴 죄값이 이 대한민국 땅에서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게 해줄게. 라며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이 도착도 하기 전에 남편을 포함한 시댁 것들은 주랭랑을 쳤고요. 저는 형사고소를 한다며 이 일행들을 모조리 다 신고했고 결국 그 셋은 경찰서로 붙들려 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전 모든 직원들 그리고 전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서 횡령죄로 고소를 했고요. 남편과 시댁 식구들을 모두 형사고소를 당하게 되었어요. 저한테는 이혼소송과 더불어 양육권 소송 그리고 양육비 청구 소송을 함께 받게 되었고 시어머니와 시누이한테도 제 이혼의 책임을 물어 위자료 소송을 걸었답니다. 당연히 제 직원들 또한 직장 내 갑질 피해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고 그 소송 비용은 다 저의 불찰이라 생각되어 제가 다 지불을 해줬네요. 졸지에 남편은 사장 남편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고 시어머니는 사장 며느리 덕을 보려다가 오히려 그 덕본 곳에 더해서 오만 군데의 위자료를 토해내며 돈을 빚까지 내야 하는 상황에 처하셨답니다. 시댁 분위기는 안 봐도 초상집일 것이 뻔한 상황이었고요. 저는 혼자가 되었음에도 오히려 더 홀가분해져서 기분이 좋다며 전 직원들까지 모조리 다 불러다가 다시금 사업을 키우는 데 힘써보자 했네요. 사람을 곁에 잘 둬야 한다더니만 저는 결혼 한 번으로 아주 최악의 쓰레기 것들을 곁에 둔 바람에 졸지에 멀쩡하던 사업까지 더 말아먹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좋았던 사람들의 끊이지 않았던 은혜 덕분에 죄다 소송을 걸고 죄값을 치르게 할 수 있었네요. 진짜 지그지그댔던 시댁 식구들과 이제 정말 안녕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